척추 교정의 가장 핵심이 뭘까요? 자세일까요? 자세가 다는 아닙니다. 선천적인 거예요. 무섭죠? 무서운 얘기예요. 안녕하십니까? 난치추적 Q 임규성 원장입니다. 오늘 주제는 당신이 몰랐던 척추교정의 진짜 의미입니다. 교정, 중요한 게 뭘까요? 자세일까요? 교정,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교정치료가 될까요? 자, 핵심 주제는 이거 같습니다. 자, 교정이란 게 뭘까요? 교정, 뭔가 잘 제대로 바르게 만든다는 얘기잖아요. 척추교정, 척추를 반듯하게 만든다? 맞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면 척추교정의 가장 핵심이 뭘까요? 자세일까요? 이 부분에 대해 추적 들어갑니다. 이 얘기 해드리고 싶어요. 그런 얘기 참 많이 하죠. 부모가 꾸정한 자식한테 왜 이렇게 꾸부정하니, 허리 피고 자세 바르게 하고 등 피고 그래라, 그런 얘기를 막 합니다. 그랬는데 본인들도 삐뚤어져. 마치 옆으로 가는 개가 너 왜 똑바로 못 걷니? 하고 똑같습니다. 안타깝죠? 이렇게 말하는 저도요, PC에 앉아서 작업하면 자세가 반듯하게 나올까요? 반듯하게 잘 안 돼요. 누구나 안 돼요. 잘 돼요? PC에서 자세하는데 딱 이 자세 가지면서 이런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TV 보는데 딱 각 잡고 군인처럼 딱 TV 시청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그나마 걸음을 걸을 때는 그래도 자세를 좀 잡는 사람들은 있죠. 그거는 직립이 돼 있기 때문에. 하지만 앉아있는 자세에서는 거의 다 안 돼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얘기죠? 자세는 못 잡는 건가요? 자, 자세는요, 척추가 틀어지는 척추, 그러니까 교정이 필요한 척추의 원인에 있어서 저는 3분의 1이라고 봅니다. 새로운 견해일 거예요. 왜 새로운 견해냐고요? 제가 만들었으니까. 근데 임상을 해보니까 그게 맞아요. 첫째 원인은요, 선천적인 거예요. 슬픈 얘기예요. 선천적으로 틀어진 분들 많아요. 자, 부모 자식 간에 얼굴만 닮을까요? 몸이 닮습니다. 몸이. 몸 중에 대표적인 게 뭐예요? 뼈대거든요. 뼈대 모양이 뜬 게 똑같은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이렇게 틀어지는데 애도 이렇게 틀어져요. 무섭죠? 무서운 얘기예요. 선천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갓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애기마저도 뼈대가 삐뚤어진 걸 종종 보거든요. 섬찟해요. 선천적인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가 있어요. 뭐냐면 몸이 건강하지 못하면 척추가 틀어집니다. 이런 얘기는 처음 들으실 거예요. 우리 몸의 척추는요, 허리 아파, 목 아파, 어깨 아파, NO! 일부예요. 자, 우리 몸의 척추에서 나오는 신경은 근육으로 가서 통증과 감각을 주관하는 것도 있고요. 심부로 들어가서 장기, 모든 장기로 다 갑니다. 신경이 안 가는 장기는 1도 없어요. 모든 장기로 다 갑니다. 모든 조직으로 다 갑니다. 그 가는 신경에도 장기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거꾸로 장기가, 조직이 건강 상태가 안 좋아서 나빠지면 역으로 척추가 손상을 받아요. 그럼 그 결과가 뭐냐고요? 척추가 이제 틀어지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마치 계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같죠? 영양 주고 영향을 받는 겁니다. 이런 부분까지 있기 때문에 또 틀어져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자세인 거예요. 자세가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세 가지 중에 하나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은 자세는요, 좋은 자세 가져라. 좋은데 나도 못하면서 남한테 그렇게 해야 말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브레이크 타임을 좀 꼭 가지셔서, 앉아 있어요? 그럼 좀 일어나서 허리 운동도 좀 해주고 기지개도 좀 피면서 몸을 풀어주는 걸 꼭 해주시고, 허리를 잡아주는, 등을 잡아주는, 척추를 바로 잡아주는 가장 기본적인 운동은 그래도 좀 해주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좀 이렇게 해서 풀었으면 좋겠어요. 척추는. 그게 좀 더 합리적인 것 같아요. 자, 자세는 그렇게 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럼 이제 교정으로 들어갑니다. 교정이 이제 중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해야지 교정이 제대로 될까요? 자, 기존의 교정법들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물리치료, 마사지, 도수치료, 카이로프락틱, 뭐 어쩌고저쩌고. 사실 교정 기술로 명명된 기법은 굉장히 많아요. 뭐 다 나름의 의미가 있습니다. 거기 의미가 없다고 저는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의미는 분명히 있고요. 그거를 선택하셔서 교정을 받으셔도 됩니다. 다만 저는 여기서 조금 더 여러분들께 좋은 팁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교정을 할 때 교정치료가 전신 교정인지 중요한 얘기예요. 허리 틀어졌다고 허리만 잡아주면 잡힐까요? 특히 이명이 있는 분들. 이명은 머리의 문제고 귀의 문제잖아요. 그러면 좀 더 올라가서 경추 위에 있는 뇌간, 이명센터의 문제예요. 그거를 반듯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척추를 잡아줘야 되는데 허리만 푼다고 될까요? 목만 푼다고 될까요? 등만 푼다고 될까요? 아닙니다. 전신 교정해야 돼요. 전신을 다 풀어줘야 됩니다. 자, 어떤 치료든 좋은데 전신 교정인지 아닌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그걸 꼭 말씀드리고 싶고, 또 하나 두 번째 팁은 뭐냐면요, 교정이 이루어지는데 그래도 뭔가 강력한 파워풀한 교정 기술이 있는지 꼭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요, 여러 가지 기법이 있어요. 각양각색입니다, 교정법은. 그런데 다 좋은데 풀어서 근육만 풀어준다? 근육만 풀리는 건 아니겠지만 근육을 풀어주면 당연히 척추에도 영향을 줍니다만, 조금 근육 위주로 풀어주는 건 받을 땐 시원한데 그 틀어진 것까지 확 잡아주는 파워가 있을까라는 부분입니다. 조금 논쟁이 될 부분이기도 해요. 이거는 교정하는 분들도 아주 그냥 스무스하게 하는 분들도 분명히 존재하고 효과를 발휘하시니까요. 제 임상견해이기도 해요. 저는 좀 더 풀어주는 것도 좋지만 뭔가 강력한 파워가 들어가서 뼈대까지 움직이게 해줄 수 있는 기술이 있는지 그거를 꼭 확인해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 번째는 누가 교정을 하느냐입니다. 이 얘기 오해하지 말아 주십시오. 뭐 의료인이 해야 된다, 비의료인이 하면 안 된다, 저는 꼭 그렇게 이분법으로 구분하는 얘기는 전혀 아닙니다. 뭐냐면 해부학에 대한 이해도가 깊은 사람, 신경에 대한 전반적인 통찰력이 있는 사람, 뇌, 신경, 척추 구조를 이게 쫙 촉지하는 순간 그게 입체적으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사람. 다르겠죠. 그냥 교정을 하는 거하고요, 뭔가 그림을 그리고 목표를 보고 지금 현상을 이해하고 그런 분이 교정을 하는 거는 확연히 다릅니다. 그런 분을 찾으셔야 됩니다. 왜? 수준이 다르면 결과가 다릅니다. 오늘은 척추교정 진정한 의미가 뭐냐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자세는 중요하지만 자세는 3분의 1밖에 안 돼. 몸이 건강하냐 아니냐가 척추 틀어짐에 교정이 필요한 척추 문제를 일으킨다고 말씀드렸고, 또 선천적인 부분도 관여된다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해드렸죠. 그러면 어디 가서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됩니까? 했어요. 첫째, 전신교정을 해줘야 된다. 둘째, 척추 틀어짐을 잡을 수 있는 파워풀한 치료 기술이 있느냐, 이거를 꼭 확인할 것. 세 번째, 해부학적 또는 뇌신경학적 이런 어떤 척추 이거에 대한 구조적인 이해가 통찰력을 갖고 될 수 있는 분에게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